이거는 백향과 꽃이네요. 동그랗게 열매가 맺는데요. 백향과라고 망고 비슷한 신맛이 나는 씨가 많아요. 근데 몸에는 상당히 이롭죠. 이건 지금 시계추죠. 시계추 백향과 꽃이랍니다. 향도 좋아요. 향이 벌꿀 향이 나면서 엄청 좋으네요. 백향과요. 이제 꽃이 지면 열매도 열릴 텐데 나중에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향과 꽃이에요. 여기저기 지금 열리고 있어요. 향도 엄청 좋고 꽃도 엄청 예쁘네요. 화분에서 지금 키우고 계신 거거든요. 키워보실만 할 듯 합니다. 겨울에는 근데 안에 두셔야 돼요. 식초와 같이 신맛이 나는 망고 비슷한 맛이 나는 열매를 갖고 있고 껍질은 이제 차로도 드셔도 몸에 이롭답니다. 백향과예요.